자, 이어지는 국무총리 표창 단체 대구대학교, 창원대학교, 한세사이버보안고등학교, 한양공업고등학교까지 단상으로 나와주시고요. 대구대학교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대구대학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로 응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역시 수치를 함께 달아주셨고요. 다음은 창원대학교. 창원대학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한세사이버보안고등학교 앞쪽에 서주시고요. 한세사이버보안고등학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한양공업고등학교. 한양공업고등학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수치를 달아주셨고요. 자, 이제 모두 함께 저희가 사진 촬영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관님 옆쪽으로 도열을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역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짝 웃는 미소 보여주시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